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3장 17절에 있는 이 말씀을 근거해서 하나님의 성전이 무엇인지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올바로 이해하지 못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성전이 어떤 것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자는 하나님께서 멸하시겠다라고 이렇게 본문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전에 대해서 일반 사전적인 개념에서 보여주고 있는 성전이 있습니다. 성전을 신성한 전당이다. 그리고 교회, 성당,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 성스러운 곳으로 일반 사전적인 개념에서는 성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나타나는 외형적인 건물을 성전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말씀을 우리가 몇 절 찾아가면서 조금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여기 고전 3장 17절에 나와 있는 말씀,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께서 성전을 더럽히는 그 사람을 멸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성전이 무엇인지 오늘날 우리는 올바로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올바로 인식하지 못하게 되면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고도 나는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지 않았습니다. 외형적인 건물을 나는 깨끗하게 했으니까 나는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지 않고 늘 청결하게 했습니다. 라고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의미를 올바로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삶을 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2장 19절 말씀 속에 보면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당시에 46년 동안 지어졌던 예루살렘 성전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봅니다. 2장 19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46년 동안 지었던 그 웅장했던 성전을 예수님께서 오셔서 헐어버리라는 겁니다. 헐어버리고 내가 사흘 만에 성전을 일으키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당시에 유대인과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에 대하여 이해를 하지 못하여서 도리어 예수님에게 손가락질하고 예수님을 향해서 비웃고 비난을 하게 되죠. 20절 유대인들이 가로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비웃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고자 원하시는 것은 예루살렘 성전 그 건물을 의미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의 뜻은 다른 데 있는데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주님의 말씀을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비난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24장 말씀 속에도 보면 24장 1절과 2절 말씀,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우리라. 예수님께서 오셔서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아니하고 예루살렘 성전은 몽땅 무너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한다면 이 성전이 웅장하고 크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잘 아름답게 가꾸어져야 될 텐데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오셔서는 그 예루살렘 웅장했던 성전이 무너져라. 내가 다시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다시 세우겠다라고 하는 성전은 어떤 성전일까요? 사도행전 7장 46절 말씀 속에 보면 먼저 44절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저가 본 그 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광야에서 증거의 장막을 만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방식과 자신들의 생각대로 성막을 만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성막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45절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저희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케 하여 달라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47절에 솔로몬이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솔로몬 성전을 지었다라는 말씀이고요. 48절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솔로몬은 성전을 지어서 그 성전 안에 여호와 하나님이 계실 거라고 믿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내 손으로 만든 성전 안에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계시지 아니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성전들이 있습니다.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성전, 어마어마한 거금을 들여서 지어놓았던 성전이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비추어 본다면 건물적인 외형적인 건물 속에 여호와 하나님이 계실까요? 49절 주께서 가라사대 하늘은 나의 보좌요 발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뇨라고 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집을 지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안식할 처소를 인간의 손으로 만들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안식하시고 거하실 집을 누가 짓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원문과 성경의 개념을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이 원문에서는 성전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느냐? 나오스라고 합니다. 나오스. 나오스는 나이오라고 하는 거주하다, 살다에서 유래한 신의 거주지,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곳을 성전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성전하면 그 속에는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시편 11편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할꼬 여호와께서 그 성전에 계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성전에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박국서 2장 20절 말씀에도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천하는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직 여호와는 성전에 계신답니다. 그래서 온 천하는 그 앞에서 잠잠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계신 곳이 성전인데 그 성전은 어떤 성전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전은 여러 종류의 성전이 말씀 속에 있지만 그러나 다는 말씀드릴 수는 없고 오늘은 하나의 성전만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고린도 후서 6장 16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저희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셨으니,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성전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시겠다라고 하는 성전은 외형적인 건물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하나님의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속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성전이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속에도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바로 성전된 하나님의 자녀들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내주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구약적인 배경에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성전 안에 하나님의 자녀들 속에 함께 내주하고 계시고, 신약 고린도전서 배경으로 볼 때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성전된 하나님의 자녀들 속에 내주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하나님께서 성전 삼고 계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여러분 마음속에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계셔야만 하는 이유가 성경에는 반드시 있습니다. 하나만 말씀드리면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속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을 받게 되면 권능을 받습니다. 권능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 원어에는 뒤나미스라고 해서 능력이라는 말을 의미합니다. 성령을 받으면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말씀이 되겠죠. 그러면 성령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권능을 받게 되고 능력을 받았다라고 했는데, 오늘날 많은 분들이 나는 하나님의 성령 받았습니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받았다면 능력도 함께 겸해서 받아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을 받았다면 능력을 어떻게 행사하고 있습니까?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은 사람들의 병을 고칠 때에 예수님은 말씀으로 사람의 병을 고쳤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신 사역 중에 거의 사람의 병을 고치는 사역이 예수님의 사역의 전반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하나님의 성령을 받고 능력을 받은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의 병을 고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병을 고칠 때 그 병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병이냐 아니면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외형적인 병이냐, 어떤 병을 우리는 고쳐야 되는지도 말씀을 통해서 정확하게 오늘날 우리는 규명이 되어져야 됩니다. 성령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능력도 함께 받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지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고전 3장 17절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오늘 본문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이라고 할 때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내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더럽히게 된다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자녀, 성령이 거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 말씀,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값지게 여기시는 사람들이 누구냐라고 하는 겁니다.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건물을 하나님은 가장 값지게 여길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보내주시고 지금도 아낌없이 은혜를 주시면서 아버지 하나님의 복 가운데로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의 자녀 한 사람 한 사람들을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실까요? 오늘날 우리가 성전을 짓는다고 하면 외형적인 건물에다가 수십억, 수백억을 투자해서 건물이 아름답게 올라가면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께 봉헌했다라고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속에서 말씀하고자 원하는 성전은 하나님의 자녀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 되어집니다. 오늘날 우리가 성전을 지을 때에 나가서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오고 말씀을 통하여 양육하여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되면 바로 성전을 짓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성전을 봉헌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 말씀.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궤술과 간사한 유혹에 빠져 모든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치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말씀으로 예수님과 하나님을 아는 일에 장성한 분량에까지 올바로 세우는 그것이 오늘날 성전을 짓는 것입니다. 에베소 2장 20절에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말씀을 결론으로 맺도록 하겠습니다. 성전은 두 종류의 성전이 있습니다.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성전이 있습니다. 막대한 거금을 들여서 성전을 아름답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하나님께 봉헌한다고 하는 성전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성전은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입니다. 그 성전 안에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주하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까지도 함께 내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전 만들어지는 것은 인간의 힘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직접 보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원하는 분량에까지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